갑자기 또 왜 이러세요, 어머니?
너 쓰라고 준 카드 아니야. 친정에서 없이 산 한 풀을 여기 와서 해? 공짜로 시집 왔으면은 시집 살림 아껴 쓸 궁리나 할 것이지 고마운 줄도 모르고 어디서 겁도 없이 감히.
엄마.
어디서 저런 물건을 들여가지고.
너 왜 울어?
이게 다 오빠 때문이야.
다짜고짜 무슨 소리야?
미용실이며 피부과며 백화점이며 오빠가 사람 데리고 다니면서 카드 다 긁어놓고 왜 이런 날벼락은 내가 맞게 만들어? 내가 언제 그런 거 해달라고 한 적 있어?
그거 가지고 엄마가 뭐라진 않을 텐데. 너 대체 뭘 얼마나 샀길래?
오빠가 애기용품이며 목욕용품 다 사라며. 오빠가 말한 수입 브랜드 너무 비싸서 이불 한 채 값으로 필요한 것들 다 샀어. 근데 그게 이렇게 야단 맞을 일이야?
뭐 샀는지 말하지 그랬어. 설마 엄마가 이런 거 샀다고 혼내셨겠어?
내 말은 들으려고도 안 하셔. 어머님이나 형님이나 왜 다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모르겠다고.
엄마, 출산용품 좀 산 거 가지고 카드까지 잘라버릴 건 뭐야? 그거 다 내가 사라고 한 거란 말이야.
한 달 사이 걔가 쓴 돈이 얼만 줄 알아?
그거 다원이 데리고 다니면서 내가 긁었어. 그리고 제가 오버해서 좀 긁었어도 임신해서 예민한 얘한테 같은 말이라도 좀 부드럽게 해주면 안 돼?
너 지금 네 처 역성 드는 거야? 그럼 가르칠 게 있어도 입 꾹 다물고 며느리를 여왕처럼 떠받들고 살리는 거야 뭐야?
그런 말이 아니잖아.